네, 안녕하세요. 미니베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키네틱 샌드를 만들 건데 제 중간에 영상이 끊겼어요. 그리고 이건 제 출처이고요. 제 출처이고요. 준비물은 요술모래, 그리고 물, 섞을 거랑 로션이 필요합니다. 네, 일단 이거 물을 넣었는데 중간에 영상이 끊겨가지고 네, 다시 하는 거입니다. 중간에 영상이 끊겼어요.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일단 저는 물을 넣었고요. 이제 이 로션을 한번 넣어볼 건데 네, 이만큼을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네, 키네틱 샌드가 완성된 것 같은데 아래 로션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로션을 또 이만큼 넣어줍니다. 됐다. 이렇게 해서 네, 된 것 같은데 손에는 아주 살짝 묻는 것 같고요. 물을 살짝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잠시만요. 일단은 손에 묻는지는 아주 살짝 묻고요. 묻으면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고요. 물을 아주 많이 넣으면 이게 이상하게 돼가지고 로션을 넣고요. 그렇게 반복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미니베돌이었고요. 이거는 60% 제 출처일 거예요. 60% 제 출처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키네틱 샌드 만들기였고요. 네, 그러면 안녕.